그치? 나 제이스.
잡았다, 잡았다.
친구야, 나는 너를 위해 방금 핑크를 먹었단다.
너 사회 시험범위 어딘데?
어?
나 사회 이미 시험 봤는데.
그러니까 시험범위 어디였어?
시험 범위 문제 다르잖아.
그래, 비슷하잖아, 웬만하면.
어딨어, 어딨어?
몰라, 몰라, 몰라.
트랄랄레오 트랄랄레.
나, 너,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치자 치자 나 죽어. 어?
몰라.
아, 아니, 뭐가,
이게 누구야 도대체?
이겨라.
맞다.
수박이야, 너 이길 수.
돈 받았어?
아니, 안 보내는데? 어, 보냈다. 아, 이것도 문법.
야, 태양아, 너 어디냐? 태양아, 너 어디냐?
<laughs>
팀 해와봐.
지금, 딱 1,000만 원.
어우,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논폭을 가지고 왔습니다.
어떡합니까?
어,
돈 자랑해봄. 됐다.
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닌데요?
<laughs>